안녕하세요. 로이베리라이프의 지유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강아지 간식으로 줄 과일 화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강아지 밥그릇, 과일, 얼음, 물입니다. 먼저 물을 그릇에다 담아주세요. 그 다음에 얼음을 강아지 그릇에 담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과일을 강아지 밥그릇에 넣어주세요. 네, 토마토를 준비했어요. 이러면 강아지용 시원한 과일 화채가 완성됩니다. 그럼 강아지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로이베리에게 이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네요.
오, 얼음 깨물고 있어.
아.
잘 먹네. 물 흡입하고 있어. 옳지. 아유, 잘 먹네.
너무 잘 먹는다.
진짜 잘 먹네요.
오, 잘 먹는다.
진짜 잘 먹네요.
와, 잘 먹는다. 옳지.
이리 먹어.